주식회사 비츠로씨앤씨 임직원 이십여 명은 지난 십삼 일 충화면에서 경로당과 독거 어르신들을 찾아 전기공사와 환경정화 활동을 펼쳤습니다.
말할 수가 없구만. 고맙고 고맙고 말할 수가 없어.
커피 저 밑에
원인우가 원인우가 하나 도와주는 사람도 없는데 이렇게 지어준 게 얼마나 고마웠겠어.
비츠로씨앤씨라는 회사인데요. 주로 변압기, 전기공사, 뭐 배전반 쪽에 그 일을 하고 있는 회사 직원들인데요. 오늘 그 충화면에 그 좀 어려우신 분들, 그다음에 그 독거 노인분들한테 봉사활동하려 직원들하고 지금 같이 나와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부여군 은산면 소재 비츠로씨앤씨는 비츠로그룹의 계열사로 변압기와 변성기, 스마트전력 아이티 통합 분야 등 중전기기 분야를 담당하고 있는 유망 기업으로 부여 출신의 비츠로그룹 장순명 명예회장이 부여군 지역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을 위해 지난해 이전해왔습니다.
그러면 노출이 없단 말이야.
아,
그런 가구를 둘러봤는데 좀 상태가 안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안전하게 새로 교체해 드리려고 합니다. 예.
어느 정도로 상태가 안 좋은가요?
지금 누전 위험도 있고요.
예.
어, 그 다음에 적정 그 규격 케이블이 아닌 선도 있기 때문에 안전한 케이블로 저희가 교체해 드리려고 합니다.
군 관계자는 주식회사 비츠로씨앤씨의 재능 기부로 주민의 불편을 해결해줘 너무 고맙다며 참여한 봉사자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이날 봉사활동은 부여방송과 함께 지역의 재능 봉사자들이 공연을 펼쳐 문화적으로 소외된 지역의 어르신들을 모시고 즐거운 공연과 함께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방울방울 한 가슴 어디에 둘까?
바쁘신데 와서 그냥 뭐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사람을 위해서 소중한 사랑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